안녕하세요. CES 이천이십육에서 공개된 기술들을 보면요. 정말 미래가 성큼 다가왔다는 게 느껴지는데요. 공공장소의 로봇부터 우리 손안의 개인 에이아이까지 기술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.
미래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세요? 그럼 매년 라스베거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테크쇼 씨이에스에 가보면 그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막연하게 상상만 하던 것들이 눈앞에 현실로 펼쳐지는 곳이니까요.
올해 씨이에스의 핵심 키워드는 딱 두 가지였습니다. 바로 자율성과 지능. 기술이 스스로 생각하고 움직이면서 우리 삶 구석구석으로 스며들고 있다는 건데요. 자, 어떤 트렌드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.
자, 그럼 첫 번째 변화의 무대로 가볼까요? 바로 산업 현장입니다. 여기서 로봇은요, 이제 더 이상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기계가 아닙니다. 우리와 함께 일하는 아주 똑똑한 동료가 되어가고 있어요.
현대차 부스의 웨어러블 로봇이 딱 좋은 예인데요. 작업자가 무거운 물건을 들 때 로봇이 그 힘을 덜어주는 거죠. 이걸 직접 체험한 한 분이 뭐라고 했는지 한번 들어보세요.
이건 제가 드는 게 아니에요. 자동으로 들리는데요? 와, 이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죠? 기술이 그냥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내 몸에 힘이 되어주는 현실. 바로 그겁니다.
하지만 진짜 주인공은 따로 있었죠. 바로 그 유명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입니다. 예전에는 막 춤추고 공중제비 돌면서 우리를 놀라게 했잖아요. 이제 그 아틀라스가 연구실을 박차고 나와서 진짜 공장의 일꾼으로 변신하고 있다는 겁니다.
자, 스펙을 한번 볼까요? 키가 무려 백구십 센티미터에 오십 킬로그램까지 들어 올릴 수 있어요. 이게 그냥 숫자 노름이 아니에요. 실제 공장 라인에서 무거운 자동차 문짝 같은 걸 번쩍 들어서 옮길 수 있는 진짜 힘을 갖게 됐다는 뜻이거든요.
자, 공장에서 거리로 한번 나와볼까요? 산업 현장을 로봇이 바꾸고 있다면 거리는 바로 자율주행이 완전히 새로운 풍경을 만들고 있습니다. 스스로 운전하는 도시, 이 꿈이 어떻게 현실이 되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. 지금 라스베이거스 거리는요, 거대한 자율주행차들의 실험장이나 다름없어요. 웨이모는 더 세련된 육 세대 센서를 단 현대의 아이오닉 파이브를 굴리고 있고요. 아마존의 죽스는 아예 운전자 없이 다니는 로보택시를 운영하고 있죠. 정말 미래 도시에 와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생기죠. 이 차들은 도대체 세상을 어떻게 보는 걸까요? 특히 막 비가 쏟아지고 눈보라가 치는 그런 궂은 날씨에는요. 사실 진짜 마법은 차 자체가 아니라 이 차의 눈과 귀를 달아주는 아주 작지만 강력한 부품들에 숨어 있습니다.
바로 엘지 이노텍 같은 회사들이 그 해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예를 들면 카메라에 빗물이 묻으면 분당 오천 번을 회전해서 순식간에 털어버리는 셀프 클리닝 카메라가 있어요.
또 예전에 자율주행차 위에 막 돌아가던 커다란 통 기억나세요? 그걸 아주 작게 만든 고성능 라이다 센서도 있고요. 바로 이런 보이지 않는 기술들이 자율주행을 진짜 현실로 만들어주는 겁니다. 자, 도시를 돌아다니는 차를 봤으니 이제 우리 집 안으로 들어와 볼까요? 집안일도 점점 자동화되고 있는데 그중에서도 정말 수많은 엔지니어들을 좌절시켰던 끝판왕 같은 과제가 하나 있었습니다.
요즘 로봇 청소기들 정말 똑똑하잖아요. 알아서 지도 그리고 먼지통도 혼자 비우고. 그런데 딱 하나, 지금까지 절대로 넘지 못했던 장애물이 있었죠. 뭘까요?
바로 계단입니다. 그런데 그것도 이제 옛날 얘기가 될 것 같아요. 올해 씨이에스에서는 이 계단을 정복하기 위한 정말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아이디어들이 제대로 맞붙었습니다. 각 회사들이 얼마나 기상천외한 해결책을 들고 나왔는지 한번 보시죠.
이 경쟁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? 보세요. 로보락은 아예 로봇 차체에 다리를 달아서 낑낑대면서 기어 올라가고요. 드리미는 한술 더 떠서 청소기를 통째로 들어서 옮기는 거대한 리프트 장치를 만들었어요. 그런데 진짜 대박은 모바입니다. 청소기에 드론을 달아서 다음 층으로 휙 날려버려요. 와, 정말 상상력의 끝판왕이죠?
자, 이제 마지막으로 가볼까요? 에이아이가 우리의 쉬는 시간, 특히 게임의 세계로 들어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이건 단순히 게임이 편해지는 수준이 아닙니다. 게임의 규칙 자체가 뿌리부터 흔들리는 그런 변화예요.
이 기술 지금 엄청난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. 엠에스아이가 내놓은 AI 모니터인데요. 에프피에스 게임 하다가 섬광탄 맞으면 화면이 하얘지잖아요. 그걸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없애버려요. 어두운 곳에 숨은 적도 그냥 하얗게 다 보여주고요. 근데 진짜 문제는 이게 모니터 자체 기능이라 게임사가 막을 수도 없다는 거예요. 자, 이건 과연 실력일까요? 아니면 그냥 반칙일까요?
반면에 레이저는 좀 다른 접근을 합니다. 게임을 조작하는 대신 당신을 가르치는 에이아이를 만들었어요. 책상 위에 홀로그램 코치가 나타나서 제 플레이를 실시간으로 보면서 막 조언을 해주는 거죠. 거기 숨어! 지금이야! 하고요. 이건 좀 괜찮아 보이나요?
자, 오늘 우리가 본 것들, 공장의 로봇부터 거리의 자동차, 집안의 청소기, 그리고 내 게임 모니터까지 전부 다 다른 기술 같지만 사실은 하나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바로 기술이 주변을 스스로 인식하고 판단하고 움직인다는 것. 바로 자율성입니다.
그래서 씨이에스가 우리에게 던지는 진짜 질문은 이겁니다. 기술이 이제 뭐든 할 수 있게 됐는데 우리는 이 기술로 어떤 세상을 만들고 싶으냐는 거죠. 이 기술들이 우리 삶에 하나둘 들어올 때 여러분은 어떤 미래가 가장 기대되세요? 그리고 어떤 점이 조금은 걱정되시나요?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.